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무과금 투사 사십사 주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주차에 오림의 일기장을 제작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사십사 주차에 오림의 일기장 제작을 도전하였지만 아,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자, 육무관의 망토를 날리고 오림의 일기장까지 날리면서 어, 저는 조금 멘붕이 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놀라운 소식은 아데나 재상자에서 축젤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자, 삼 개월이 다 되어갑니다. 어, 실험을 했을 때 영 점 삼 퍼센트였는데 확률은 더 낮춘 건 아닌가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자, 엔씨 관계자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자, 확률을 낮추기만 해야 하는데 안 나오게 세팅을 하신 것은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자, 형님들 일 년 넘게 공속 적용 안 되신 거는 찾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자, 영상 보시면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면 확률이라도 공지해 주십시오. 아무리 찾아도 축젤이 나올 확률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혹시 유저들이 확률을 찾는 것도 게임의 큰 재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셔서 공지를 안 하신 것인 것도, 어, 묻고 싶습니다. 자, 형님들 급여가 나올 확률도, 어, 축젤이 나올 확률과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형들이 확률 공지나 확률 조작들을 하지 않을 텐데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포기를 하면 안 되죠. 이가 없으면은 잇몸으로 떼어야 되겠죠. 자, 여러 가지, 어, 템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구성진, 어, 아이템입니다. 자, 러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날라가면 여러분들이 즐거우실 거고 물방이 오르면 제가 좋겠죠. 자, 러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아, 머리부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공. 자, 또 머리를 발라볼까요? 자, 왠지 하나가 더 날아갈 것 같은데요. 자, 자, 이제 각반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 강철 각반입니다. 자, 육을 만들어야 되겠죠. 성공. 자, 이번엔 뜨겠죠. 오! 아, 이런. <laughs> 안 뜨네요. 자, 이번엔 뜨겠죠. 자, 육. 자, 이렇게 떴군요. 자, 연탄가요? 오! 성공? 아, 아니네요. 자, 강철 부츠를 한번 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강철부츠가 뜨면 안 되는데요. <laughs> 자, 강철각반이 떠야 되는데. 자, 이번엔 안 뜨겠죠. 자, 머리를 날려야 되겠습니다. 안녕. 자, 하나 더 날리고요. 빠이루. 자, 하나 또 날아갈 것 같습니다. 빠염. 자, 이번에 뜰 것 같습니다. 오! 아, 이런. 자, 이번엔 뜨겠죠. 오! 자, 그렇죠. 자, 이번에 안 뜨겠죠? 자, 날아가고요. 오, 연타였네요. 아, 이런. 자, 오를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육. 자, 이번에 안 뜰 것 같죠? 자, 그럼 하나 더 날리고. 자, 승부수입니다. 자, 육 강철각반을 만들 수 있을지. 택진이 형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떴군요. 자, 여기서 연타 칠. 자, 믿고 있습니다. 택진이 형 감사합니다. 틸. 아, 안 뜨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성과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자, 잇몸으로라도, 어, 때우니까 되긴 되는군요. 자, 사냥은 기존과 동일이었습니다. 아, 시련던전, 몽환의 섬, 용의곡 던전 일 층에서 사냥을 진행을 했습니다. 아, 조금 더 레벨업하고 장비업을 하면 총사처럼, 어, 성지순례를 떠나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빨리 성장해서 우리 투사가 날개짓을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차수에도 성과 하나 만들어 올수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